네, 반갑습니다. 원전의 이제 핵심 기업 중에 중소형주 오르비텍이라는 종목인데, 사실 요즘에 이제 원전 테마가 이제 버릴 수 없는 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시장에서 관심이 좀 높아지는 분야가 원전 테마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오르비텍의 이제 연혁부터 한번 볼게요. 1991년에 이제 법인이 설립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업력이 꽤 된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전 방사선 관리 용역, 그 다음에 관리 용역을 수주를 했죠. 네, 월성 원자력 본부 관련된 수주고요. 그 다음에 복수기 전열관 와전류 탐상검사에서 A등급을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피폭 관련된 기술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오랜 기간 동안 레퍼런스를 상당하게 많이 쌓은 기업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공인 교정기관으로 인정도 받았고 공인 시험기관 인정된 내용들도 나옵니다. 신규 사업으로 이제 항공기 부품 관련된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포커스는 이제 원전에 맞춰져 있어서 오늘 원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폐기물 관리 분야, 그 다음에 방사선 폐기물 처리와 재포장 영역에서도 강점을 가지고 있는 업력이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원전 시장이 계속해서 주목받고 있는 이유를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이게 한국전력거래소 2025년 관련된 자료입니다. 2015년부터 2024년까지 10년간의 연도별 전력 수요 변화인데, 네, 보시면은 꾸준하게 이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력 수요가 말 그대로 이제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여기에 더해지는 게 이제 AI 데이터 센터발 전력 폭탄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에너지가 기존에도 워낙 좀 부족했습니다. 그러니까 각국이 이제 친환경으로 선회하면서 석탄이라든지 뭐 천연가스 이런 부분들을 덜 쓰기 시작했죠. 그래서 대체 에너지원으로 신재생이라든지 원전 이런 부분들을 꾸준하게 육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요즘에 이제 나오는 게 뭐예요? 네, AI 데이터 센터입니다. 네, AI 데이터 센터가 말 그대로 그냥 전기 먹는 하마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전력을 사실상 공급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전력 공급을 결국은 원전이 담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인데, 지금 국내 전력 발전 비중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뭐죠? 원전입니다. 원전이 30% 넘게 국내 전체 전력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신재생은 이제 10%가 조금 넘었습니다. 전통적인 에너지원이라고 볼 수 있는 LNG와 유연탄 같은 경우에는 각각 20% 후반이에요. 그래서 원전은 석탄 꺾고 18년 만에 발전 비율 1위를 차지했다라는 게 이제 2025년 올해 초에 나왔었던 기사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원전 시장의 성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이제 국내만 그래요. 국내만. 그러면 글로벌적으로 원자력 비중은 몇 퍼센트일까? 글로벌 시장에서는 원전 비중이 10%입니다. 반면에 신재생이 글로벌 시장에서는 30%예요. 그러니까 두 개가 이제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글로벌 시장에서 이제 원전을 계속해서 줄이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원전 폭탄이라든지 폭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원전 발전을 좀 많이 줄이고 신재생 에너지를 늘리는 상황들이 계속해서 좀 이어졌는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땅이 좁기 때문에 태양광이라든지 풍력을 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물론 풍력은 요즘에 해상 풍력으로 시장이 확장되고 있기는 하지만 그거는 이제 최근 얘기고요. 그래서 한국은 또 바다가 많기 때문에 바다 근처에 만들어지는 대형 원전을 많이 이제 그동안 육성을 했어요. 근데 요즘에 이 AI 데이터발 전력 공급 부족 사태가 발생하다 보니까 각국이 너도 나도 원전을 짓고 싶어 합니다. 근데 이제 뒤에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한국은 이렇게 원전 비율이, 전력 발생 비율 중 원전 비율이 글로벌 3배 수준이에요. 그만큼 높다는 것은 무슨 말인가요? 그만큼 강력한 원전 기술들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 기업 중에 하나가 말씀드린 이제 오르비텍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이제 왜 원전인가? 앞서 말씀드렸죠. AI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 폭발로 전력 공급원에 대한 부족이 굉장히 좀 심화가 됐습니다. 그런데 글로벌 에너지 공급원 자체는 어떻다고요? 네, 제한적이에요. 그러니까 태양광이라든지 이제 풍력인데 신재생 에너지 같은 경우 효율성이 약합니다. 자, 왜 약한지 한번 볼게요. 대형 원전 한 기 정도의 똑같은 전기를 생산하려면 어느 정도의 태양광 패널이 필요할까요? 축구장 3,000개 정도의 태양광 패널이 필요합니다. 축구장 3,000개요. 어마어마한 면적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대형 원전 한 기랑 태양광이랑 똑같은 전력을 생산하는데 뭐가 더 효율이 좋아요? 말할 것도 없이 원전이 좋죠. 자, 그럼 풍력으로 보겠습니다. 풍력은 요즘에 테마가 이제 해상 풍력이에요. 그럼 대형 원전 한 기만큼의 에너지를 풍력이 내려면 어느 정도의 풍력 발전이 필요할까요? 해상 풍력 500기가 필요합니다. 당연히 원전이 압도적으로 효율이 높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예전에는 이제 원전을 짓는데 한 10년에서 한 15년 정도가 걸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많이 걸리잖아요. 태양광 같은 경우 보통 한 1년 정도면 상용화가 되거든요. 예, 에너지를 뽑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10년에서 15년, 야, 이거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냐. 이재명 대통령도 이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원전 기술 발달로 뭐라고요? 시간이 크게 단축했어요. 최근에는 약 7년 정도까지 시간이 단축이 됐습니다. 그만큼 효율성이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서 설명드렸죠? 한국의 세계적인 원전 기술력 부각되고 있다. 지금 이제 글로벌 원전 강국 러시아, 중국, 그다음에 미국, 프랑스, 한국 이렇게 이제 있어요. 일본까지. 근데 프랑스라든지 미국, 일본 같은 경우에도 원전을 계속해서 축소하는 기조를 갖다 보니까 원전 기반 시설이 많이 무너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이, 그러니까 중국이나 러시아를 제외하면은 한국이 원전 강국으로 계속해서 남아 있고요. 최근에 나오는 기사 보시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미국의 SMR 업체에 SMR 아직 만들지도 않았는데 미리 주기기를 수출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만큼 국내 원전의 경쟁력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르비텍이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있냐? 운영부터 해체까지 안전 관련된 종합 솔루션을 지금 펼치고 있는 기업인데요. 현재 신규 사업 영역에서 SMR 뒤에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차세대 원전, 그 다음에 원전 해체 시장입니다. 요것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요. 원전을 건설하게 되면 보통 한 20년에서 길면 40년, 50년까지 가동이 되다가 원전을 해체를 하게 됩니다. 근데 그동안 우리나라가 원전 해체를 못했어요. 왜냐면 원전을 해체하게 되면 이제 우라늄 농축과 이런 재분류 이런 게 돼야 되는데 요게 뭐가 문제냐? 핵폭탄의 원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거를 못했었거든요. 근데 뒤에 기사를 보여드리겠지만 미국이 이 부분을 앞으로 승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 핵잠수함을 승인했기 때문에. 요건 뒤에 좀 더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전 해체 관련된 사업을 다양하게 영위하고 있습니다. 관리시설 해체, 오염도 측정 등등 폐기물 처리, 시험 분석, 인허가까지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그 얼마 전에 이제 국내 원전 해체가 본격적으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국내에서도 이제 해체를 기다리는 이제 원전이 많고 글로벌적으로는 한 200-300개 정도 될 것으로 현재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자체가 굉장히 크고 원자력 발전의 사후 처리에 대한 사회적 관심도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죠. 가동정지 해체, 방사물 폐기물 처분, 사회적 이슈가 발생했다. 근데 폐기물이 이제 갈 곳이 없었다. 그러니까 그동안은 이 재처리에 대한 허가가 안 났는데 최근에 이 허가가 논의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폐장 확보에 이제 속도를 낸다라는 부분들. 그 다음에 고리 1호기의 안전 해체를 이제 지속점검이라고 기사가 났었는데 최근에는 요 해체가 궁극적으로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한미 핵잠수함 공조에서 어때요? 한미 정상회담 이후에 10월에 있었던 한미 정상회담 이후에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 계획을 뭐예요? 네, 승인을 했습니다. 네, 그 말은 우리 자력 기술로 핵잠수함을 만들 수 있다라는 부분. 이렇게 되면 핵폐기물을 재처리하는 것도 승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때부터 뭐가 열리는 거예요? 글로벌 원전 해체 시장이 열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한미 핵연료 협력 로드맵은 원전 관련주에 대한 관심을 꾸준하게 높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핵추진 잠수함 현황을 한번 보시면요. 미국은 66대, 러시아 30대, 중국 12대 많죠? 근데 한국은 없어요. 그죠? 그래서 핵추진 잠수함을 자체적으로 확보를 해야 되는 수요가 충분합니다.
그래서 한미정상회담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 트럼프 대통령에게 요구를 했죠. 한국도 핵추진 잠수함을 보유해야 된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승인을 했고요. 추가적으로 뭐라고요? 이런 부분들이 원전 해체 시장까지 연결지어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라는 겁니다. 오르비텍이 바로 그 해체 시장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거죠. 해체 시장이 몇 조 규모냐? 약 500조 원 규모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지금 글로벌적으로 당장 해체해야 되는 영구 원전이 214기고 해체 완료가 25기인데 앞으로 몇십 년 내로 영구 정지를 해야 되는 원전이 한 250개 이상 증가할 것 같아요. 그래서 500조 원이라는 겁니다. 이 원전 한 개를 해체하는데 드는 비용이 얼마냐? 1조예요, 1조. 네, 엄청나게 비싸죠? 1조면 초고층 빌딩 하나를 통째로 지을 수 있을 정도의 큰 돈입니다. 근데 원전 하나를 해체하는데 1조 정도. 500조 규모라는 건 뭐예요? 앞으로 약 500기 정도의 원전 해체 시장이 열릴 것이다 라는 겁니다. 거기서 오르비텍의 원전 해체 기술이 부각될 가능성이 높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모멘텀이 요겁니다. 네, SMR이라는 건데, 요즘에 이제 소형 원전 시장이 열리고 있고 오르비텍은 차별화된 기술력으로 이 SMR 시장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기존에 있었던 이 대형 원전은 가압기, 펌프, 증기발생기, 노심이 각각 이제 따로따로, 그러니까 가압기와 노심은 같이 설치되지만 증기발생기와 펌프는 따로따로 있는 구조였어요. 근데 스마트 원전 SMR에는 가압기와 펌프, 증기발생기, 노심, 핵연료가 요 하나의 몸통에 다 들어가 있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장점이 많아요. 첫 번째는 이제 위험 관리를 하기가 훨씬 좋다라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대형 원전은 그 냉각 때문에 바닷물을 엄청 끌어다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염수 문제가 발생하고 바다 근처에만 지을 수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지 확보가 어려웠었는데 이 스마트 원전 SMR은 바다 근처에 짓지 않아도 됩니다. 공간도 대형 원전보다는 훨씬 덜 먹습니다. 그리고 가동 기간도 대형 원전은 보통 20년에서 40년 정도인데 스마트 원전은 60에서 80년 정도까지도 가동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훨씬 더 안전하고 공간 제약도 없고 비용도 적어요. 그러니까 대형 원전 한 기 짓는데 한 10조 원 이상 들거든요. 근데 스마트 원전은 1.1조 원 정도 들 것으로 현재 추산하고 있어요. 그래서 비용적인 메리트도 있고 오래가고 안전하고 설치나 해체가 더 수월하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 SMR 스마트 원전이 현재 원전 시장에 앞으로의 원전 시장이 좀 대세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기대를 하고 있고요. 이 스마트 원전 부분에서는 전략적 제휴를 또 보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블루 오션 시장이 될 것으로 보인다라는 건데요. 보시면 설립자 나사 출신 핵기술 전문가 커크 소렌슨이에요. 핵심 기술은 코어 테크놀로지죠. 4세대 용융염 원자로, 액체 불소 토륨 원자로라는 겁니다. 이제 조금 말이 어려운데 연료는 이제 우라늄 대신에 토륨을 사용해요. 이렇게 되면 안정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연료가 액체 상태로 사용돼서 폭발하거나 녹아내릴 위험이 거의 없는 월등히 높은 안정성을 보유하게 된다라는 거고요. 시장성을 보시면 아직은 상용화가 안 된 블루 오션 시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뒤에 조금 더 보충 설명을 한번 해드리면 핵심 모멘텀입니다. 미국 SMR 기술기업 플라이브 에너지와 MOU, 양해각서를 체결을 했어요. 앞으로 사업을 같이 한번 해보자 라는 거죠. 그래서 LFTR, 액체 불소 토륨 원자로 4세대 원전을 개발을 하는 건데요. 우라늄 대신 토륨을 연료로 사용해서 액체 상태로, 그래서 폭발하거나 녹아내릴 위험이 상당히 제한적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전이 효율적인 자원인 거는 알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대형 원전 한 기가 태양광 패널 축구장 면적 3,000개 정도, 그리고 해상 풍력 500기 정도의 효율을 낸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효율 자체가 엄청나게 좋아요. 근데 원전 폭발이나 방사능 유출 이런 부분이 무섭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우려스러운 건데 SMR로 넘어가면서 안정성이 획기적으로 개선이 됐고요. 추가적으로 액체 불소 토륨 원자로 4세대 원전 개발로 안정성을 더더욱 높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오르비텍의 핵심 모멘텀, 차별화된 모멘텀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형 원전에서 SMR로 이동 중이다라는 설명 드렸죠. 그리고 토륨 원자로가 아직 상용화 이전에 블루 오션으로서 남아있다. 그래서 성장에 대한 부분이 무궁무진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 크게 이제 모멘텀이에요. 첫 번째는 원전 해체 시장 약 500조 원 규모로 열릴 때 오르비텍의 원전 해체 기술이 부각된다는 거. 두 번째는 SMR인데 그 SMR 중에서도 LFTR, 아직 상용화 이전의 블루오션 시장이기 때문에 SMR 시장이 커질 때 퀀텀 점프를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기술적인 흐름 한번 볼게요. 요거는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인데 하락하는 추세가 이렇게 이어지다가 현재 하락 추세를 장대 양봉으로 뚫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승 추세로 전환시키려는 모습이기 때문에 눌림 구간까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차트상으로는 시세가 폭발할 수 있는 초입 구간에 위치해 있고 삼각수렴 형태에서 방향성이 상방으로 나올 것으로 현재 보여지기 때문에 1차적으로는 6,000원, 그래도 요 돌파 이후에 한 9,000원 정도까지도 가볍게 좀 도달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현재 원전 모멘텀 앞으로도 계속해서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지금 기존에 이제 엔비디아의 CEO 젠슨 황도 얘기를 했고요. 오픈 AI의 이제 샘 올트먼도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미래는 결국 AI 기술이 중요하지만 전력 부족 문제가 핵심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는 기업이 시장의 중심에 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전망들 좀 꾸준하게 나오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오르비텍의 가치를 좀 재평가시킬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원전 이슈가 나올 때 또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기업이라는 점 한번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